원래 우리 쓰는 게 어디에 있는 거죠? 이런 코드 같은 거 쓰는 게 다 어디에 들어있는 거죠?
Body.
그쵸? Body죠, body.
예.
그쵸? Body 안에 제가 섹션 넣고, 그다음 div 넣고, 그리고 한 세 개 정도 넣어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 body에 이제 안녕 쓰고, 이거 안 따라하셔도 됩니다. 따라하다가 놓치지 마세요. 어, 반가워. 음, 음, 일, 일, 이, 삼, 삼 뭐 이렇게 해볼게요. 보이시죠? 제가 이 상태에서 지금 구조가 이렇습니다. Body, 그 다음 안에 이제 섹션이 있고요. 그 다음 안에 div가 이렇게 있습니다. 구조는 대충 이해되시죠?
예.
Body가 제일 부모고, 그 다음 부모 섹션, 그 다음 자식이 div. 세 명 있어요, 세 명. 이렇게. 이 상태에서 제가 body의 컬러를 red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근데 지금 이걸 한번 접어보시면 body의 컬러, 텍스트죠?
예.
분명 제가 body한테만 지금 red를 줬습니다. Body한테만. 그쵸?
예.
근데 body 텍스트도 아닌 반가워랑 일, 이, 삼은 왜 빨개졌을까요?
자식과
자식이라서? 이게 빨간색이 전파돼서? 자, 섹션한테 컬러를 blue로 주겠습니다. 그랬더니 body는 빨간색인데 이제 또 그 안에부터는 다 파란색이죠.
예.
이상하죠? 그 다음 제가 이 중에서 뭐 div한테 컬러를 이제, 음, 잘 보일 수 있는 green 으로 하면은 또 바꿀 수는 있습니다. 바꿀 수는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컬러를 봤을 때 기본값이 뭐죠?
블랙.
Black이죠.
예.
그쵸? 근데 사실 컬러 기본값은 black이 아닙니다. 왜냐? 잘 보세요. 제가 body한테 아무것도 안 주면 red, 아니, 그게 black이죠.
예.
그쵸? 이거 보고 이제 black이라고 생각하는데 body한테 이제 컬러를 주는 순간 어떻게 된다? body뿐만 아니라, 이게 이 안녕뿐만 아니라 반가워랑 일, 이, 삼 모두가 다 변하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만약에 컬러가 기본값이 블랙이었다 라고 하면 이게 바뀌어야 됐나요? 기본값이 컬러가 블랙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줬을 때 나머지 애들도 바뀌었을까요? 안 바뀌지 않았을까요? 왜? 컬러 기본값이 블랙일 테니까. 근데 바뀐다는 건 여러분 기본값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뀌었죠? 제가 컬러 값 이렇게 블랙으로 주니까. 그쵸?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얘네들이 분명 저는 body한테만 레드를 줬는데 얘네들까지 다 바뀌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기에서 컬러가 이런 식으로 전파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자식들이 부모를 따라하기 때문입니다. 디아이브이는 섹션의 컬러를 따라해요. 그리고 섹션은 body의 컬러를 따라합니다. 그래서 제가 body한테 주면은 이 섹션이 body를 따라해요. 그럼 여기가 빨간색이 되겠죠? 지금 여기가 섹션입니다. 섹션. 이렇게 줄까요? 자, 보이시죠? 제가 body한테 빨간색 주면은 섹션이 이 body의 컬러를 따라합니다. 그래서 얘가 빨간색이 돼요. 근데 섹션인 자식인 디아이브이도 누굴 따라한다? 섹션을 따라하기 때문에 div 역시 빨간색이 되는 거다. 그 말은 즉슨 컬러 값이 블랙이 아니고 사실 컬러의 기본 값은요, inherit입니다. inherit. 바뀐 게 있나요? 어떤 코드를 썼을 때 바뀐 게 없다라고 하면은 그게 곧 기본값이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자, 여러분 inheritance라고 들어보셨나요? 상속이란 뜻이죠? 그 상속 맞습니다. 내 컬러 값을 상속하겠다. 누구한테? 자식한테. 그러면 자식은 누굴 따라한다? 상속받은 부모의 컬러를 따라하게 된다. inherit입니다. 여기.
그래서 컬러 값은 이제 기본값이 사실은 black이 아니라 inherit이다. 기본적인 inherit 속성이 몇 개가 있습니다. 우선 컬러 따라하죠. 그 다음 자, 아마 font family도 따라할 겁니다. Font family는 폰트예요. 폰트. 어떤 폰트를 사용할 건지. 그리고 font weight. 자, bold를 주면은 어떤가요? 저는 분명 body한테 줬는데 얘네들도 다 굵어졌죠.
예.
그 다음 <clears throat> text align center. 저는 분명 body한테만 줬는데 다 가운데로 모였죠.
예.
자, 그 다음 font size. 다 커졌죠? 그리고 letter spacing. 어떤가요? 다 떨어졌죠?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뭐다? Font weight가 inherit 이어서 그런다. 그냥 기본값이 다 inherit이에요. Inherit. 이해되시죠? 이게 부모를 따라하게 만들었다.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이 body한테 border 십 픽셀을 한번 줘볼게요. Solid red. 자, 이거 시간 드릴 테니까 따라하지 말고 한번 그냥 보세요. 자, 제가 body한테 border 줬는데 나머지 섹션이랑 div도 border를 따라 했나요?
아니요.
안 따라 했죠?
예.
그렇죠? 그래서 속성이 되는 게 있고, 아니, 이 상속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아, 이 상속되는 건 이거고 상속이 안 되는 건 이거다 이렇게 해서 외우지 마시고 그냥 아, inherit이라는 거는 이제 상속을 해주는 거구나 라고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굳이 어떤 게 상속이 되고 어떤 게 상속이 안 되고 이걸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익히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제 부모가 border를 이렇게 줬어요. 근데 자식도 이 border를 똑같이 따라했으면 좋겠다 하시면 border한테 똑같이 inherit 주시면 따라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 이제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대체 왜 inherit이라는 걸 만들었을까요? 브라우저는 어째서 기본값을 상속하게끔 만들었을까요? 자, 잘 보세요. 이제 다시 요런 거 보면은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죠.
그쵸? 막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쵸? 막 div 안에 div 있고 div 안에 또 div A 이런 식으로 구조가 굉장히 복잡한데, 자, 우리도 지금 이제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놨죠? 이 상태에서 제가 컬러를 red로 바꾸겠습니다. 자, 저한테 외주가 들어왔어요. 외주가 들어와서 어, 여기 있는 모든 컬러 red로 바꿔주세요 라고 했을 때 만약에 inherit이라는 속성이 없다 라고 하면 저는 어떻게 바꿔야 되냐? 자, 우선 body 바꿔야 되고요. 그 다음 섹션 바꿔야 되고요. 그 다음 또 div도 당연히 컬러 red로 바꿔야 됩니다. 근데 또 만약에 div 안에 이제 A가 있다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A가 추가됐습니다. 자, div 일, 그 다음 여기선 에이 일 이렇게 해볼게요. 정렬을 좀 잘 맞추고, 자, 지금 우리 구조가 이렇게 됩니다. A를 보이시죠? 자, A도 A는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컬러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간에 얘도 컬러를 red로 바꿔야 돼요. 이렇게. 뭐 A는 어쩔 수 없다 쳐도, 자, 벌써 body 바꾸고 섹션 바꾸고 div 바꾸고 했었죠?
예.
그쵸? inherit이 없으면 여러분이 일일이 다 하나씩 찾아가서 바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가진 게 이것뿐이어서 망정이지 구조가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일일이 찾아가서 바꿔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어 이제 이렇게 해줬어요. 근데 이거 보더니 이거 빨간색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파란색으로 다시 바꿔주시겠어요? 라고 합니다. 외주업체에서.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예.
바꿔줘야죠. 어쩔 수 없잖아요. 돈 받았으면 해야지. 그쵸? 그럼 또 바꿔줍니다. 이렇게 일일이 다. 어쩔 수 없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inherit이 없으면 이렇게 다 일일이 찾아가야 되는 귀찮음을 감수해야 됩니다. 근데 있으면 어떻게 된다? 여기 전체 컬러를 이제 gray로 바꿔주세요 하면은 저는 누구한테만? body한테만 딱 gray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A는 뭐 어쩔 수 없고요. A는 컬러 값이 기본이 blue입니다. 근데 A도 컬러를 inherit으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나중에 할 거예요. 왜? 우리는 이 디자인을 안 쓸 거니까.
여러분, 지금 생각해 보시면은 이런 거 다 A 태그거든요. 이런 거 보이시죠?
예.
그냥 어떤 링크로 이동을 시킨다 하면 다 A 태그인데 이게 다 파란색이면 눈 아프겠죠?
예.
그래서 모든 얘, 얘네처럼 이 A도 따라가게 만드는 작업을 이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자, 아무튼 inherit은 뭐다? 자식들이 이제 부모의 속성을 상속받는 거다. 그러니까 어떤 뭐 시스템에 의해서 전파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상속이 되기 때문에 그 상속받은 걸 자식 그대로 따라하는 것 뿐입니다.